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업을 시작하기 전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는지, 장갑과 안전모는 어디에 있는지 한국어로 물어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에 있어요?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에 있어요? 같이 말해볼까요?
민수 씨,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아, 탈의실은 저쪽이에요.
아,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 있어요?
이거 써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럼 착용 다 하시면 이따 작업장으로 오세요.
민수 씨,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아, 탈의실은 저쪽이에요.
아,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 있어요?
이거 쓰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러면 착용 다 하시면 작업장으로 오세요.
이번에는 오늘 나온 중요한 단어들을 같이 공부해요. 첫 번째 단어는 작업복이에요. 작업복은 일할 때 입는 옷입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작업복, 작업복, 작업복. 두 번째 단어는 탈의실이에요. 탈의실은 옷을 갈아입는 공간을 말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탈의실, 탈의실, 탈의실. 세 번째 단어는 장갑입니다. 장갑은 손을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다치지 않게 꼭 착용해야겠죠? 자, 따라해보세요. 장갑, 장갑, 장갑. 네 번째 단어는 안전모입니다. 안전모는 머리를 보호해주는 모자예요. 작업 전에 꼭 착용해야 해요. 자, 따라해보세요. 안전모, 안전모, 안전모. 이 단어들을 잘 기억해두면 다음 표현들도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이번에는 여러분 차례예요. 질문을 듣고 직접 말해보세요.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에 있어요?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에 있어요? 잘하셨어요. 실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겠죠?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작업복은 어디서 갈아입어요? 장갑하고 안전모는 어디에 있어요? 말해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수고 많으셨습니다.